와, 낙지가 진짜 좋네요. 크네요. 와. 오늘 무주 안성면에 미담옥이라고 정말 맛있는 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여기 와서 밥을 먹고 촬영을 했었는데 항상 오는 거지만은 중독성이 있습니다. 아, 낙지 덮밥인데요. 일 인분에 만 천 원이고요. 예, 이 인분부터 가능하고요. 아, 오늘 하이디쌤이랑 선생님들이랑 같이 식사하는데요. 아, 매콤달콤 맛있겠네요. 또 여기는 이렇게 돌솥 비빔밥, 돌솥 이렇게 해줘서 따뜻하게 해서 먹으면 됩니다. 일단 밥을 덜어주고요. 네, 그다음에 따뜻한 물을 부어서 누룽지를 만들고요. 네, 뚜껑을 덮어놓습니다. 이야, 이게 한국인의 정말 K 문화입니다. 한국의 K 푸드. 요 옛날에 그 솥에서 부엌에서 밥, 이 솥밥 하던 그 시절인데, 네, 오늘 또 하이디쌤이 예, 이렇게 예, 먼저 콩나물을 넣고요. 쌤 넣어요. 쌤 거 넣고 이제 그리고 이제 적당량 퍼서 예, 비벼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비벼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쌤 거 비비는 거 제가 촬영할게요. 떠보세요. 더 넣어요, 선생님.
진짜 잃었던 입맛이, 예, 집 나갔던 며느리가 돌아올 정도로 땡기는 맛입니다. 정말 맛있는 낙지 덮밥. 야, 비주얼 끝내네요. 이렇게 드시면은 정말 든든한 한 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먹고 이제 저는 집에 가서 라면을 끓여 먹습니다. 조금 양이 이제 일반인들하고 <laughs> 일반인들하고 먹을 때는 점잖게 먹기 위해서 저도 이제 요 정도만 먹고요. 이제 가는 차 속에서부터 이제 과자를 먹기 시작해서 집에 가면 이제 과일 먼저 먹고 그다음에 이제 라면을 끓여서 먹으면은 든든한 점심 한 끼가 됩니다. 많이 드십시오.
네, 드세요.
예. 네, 무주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오늘 농촌을 살리고 또 농업을 정말 살리기 위해서 수고하시는 우리 젊은 선생님들과 함께 깊은 고민과 또 연구를 하고요. 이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어, 식사 거르지 마시고, 예, 든든한 한 끼 드시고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무진장 행복한 방송이었습니다.